루트 음수의 제곱은 마이너스 달고 나오고요. 루트 양수 루트 안의 제곱은 그대로 나와요. 결국 답이 양수로 된다는 거죠. 음수에다 마이너스 달면 양수가 되니까요. 그런데 루트 무엇이든지 간에 전체 제곱을 하게 되면 그냥 그대로 나온다고 생각하면 돼요. 자, 이건요. 루트 구분의 이십오, 삼의 제곱분의 오의 제곱에 루트 a제곱이 곱해진 건데 얘는 삼분의 오로 나오고 a가 양수이기 때문에 루트 안에 제곱됐을 때 양수 그대로 a로 나와주면 돼요. 자, 이 값은 루트 구 곱하기 루트 a제곱, 분모가 이고 앞에 마이너스가 있는데요. 루트 구는 삼의 제곱이니까 루트 벗겨서 삼으로, a는 양수니까 그대로 a. 근데 앞에 있었던 마이너스가 있죠? 그 다음에 루트 제곱인데 이 값이 a가 양수인데 마이너스를 곱하면 음수예요. 그러면 이건 삼 에이로 나와줘야 플러스가 되는 거죠. 앞에 마이너스 여기 있었던 거예요. 이건 마이너스 삼 에이. 루트 안에가 제곱이면 루트를 벗겨낼 수 있는데 a는 양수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사에이가 음수예요. 답은 양수로 나와줘야 되니까 사 에이. 자, 지금까지 나온 값 삼분의 오 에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에이, 마이너스 삼 에이, 사 에이예요. 가장 큰 수랑 가장 작은 수를 해야 되는데 일단 가장 큰 수는 양수인 삼분의 오랑 사 에이를 비교해요. 삼분의 오 에이는 일 점 뭐뭐 에이죠. 그래서 사 에이가 더 커요. 가장 큰 수는 사 에이. 가장 작은 수는 음수와 음수를 비교해요. 얘도 음수, 음수. 마이너스 일 점 오 에이 정도, 마이너스 일 점 오 에이니까 가장 작은 수는 마이너스 삼 에이가 되겠죠. 가장 큰 수와 자, 가장 작은 수의 합은 사 에이와 마이너스 삼 에이를 더한 거니까 정답은 A.